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6월 14일 오늘의 장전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미국의 3대 증시는 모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다우산업이 0.43%, 나스닥 종합 0.83%, S&P 500이 0.69% 상승 마감하였는데요. 이날 미국 증시는 FOMC 정례 회의를 앞두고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의 둔화세에 힘입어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미국의 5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달에 4.9% 및 시장 전망치 4.2%를 모두 하회한 전년 대비 4.0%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가솔린이 전년 대비 20% 가까이 하락하는 등 에너지 부문의 하락이 눈에 띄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5.3% 상승을 보이며 시장 전망에 부합하는 등 여전히 높은 모습을 보임에 따라 완전한 우려감이 해소되지는 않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한편 연준은 주거 관련 비용 또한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이는 전년 대비 8.0% 상승을 보이는 등 재차 상승폭이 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주거비용 역시도 금리와 밀접한 연관을 띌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해당 결과 발표 이후 달러화는 약세를 보였고 CME 페드워치 속 6월 FOMC 전망은 동결 확률이 93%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7월 금리 인상 확률 역시 74%에서 67%로 하향 조정되는 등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증시가 CPI 발표 이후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한 점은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일 것이라 전망됩니다. 다만 장중 일부 업종의 차익 욕구가 확대되며 최근 상승폭이 컸던 종목들의 매물이 출회되었던 점을 인지할 필요가 있겠으며 금일 달러화의 약세에 따른 달러-원 환율 추이 및 외국인의 수급에 보다 주목하며 증시 흐름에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전 국내 주요 이슈입니다. 도요타 자동차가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2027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관련주로는 전고체 관련주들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한 우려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수산물 관련주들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8시 30분부터는 김용재소장의 실시간 무료 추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